자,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인데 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힌트는 이 사람이 왼손에 걸치고 있는 거. 저게 무엇일까요? 요거. 네, 이건 아니지. 아니, 왼손에 뭘 걸치고 있죠? 열쇠. 저거는 하늘나라의 열쇠예요. 예수님이 어떤 제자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셨어요. 누구일까요? 베드로. 여러분 아린이 잘하네. 민석이도. 자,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을 보시고 어떤 사람이 열쇠를 갖고 있으면 베드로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신부님이 열쇠를 갖고 있어요. 차키는 방에 있고, 요거는 사제관 열쇠고, 이거는 성당 열쇠인데, 그럼 신부님이 베드로일까요? 왜 베드로하고 신부님하고 차별해요? 자, 일단, 에? 수염이 없어요? 아, 신부님도 기르면, 자, 통과. 자, 통과. 자, 그래서, 근데 베드로가 항상 잘한 것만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을 부인한 거 모른다고. 세 번이나 저기 예수님이 잡혀가셨을 때 무서워서 어떤 여자가, 그림 가운데 있는 여자가 당신 예수님 알죠? 몰라요, 나는 그런 사람? 했어요. 3년을 같이 다녔는데 모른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나가서 안중본당 신부님 알아요 하면은 안다고 할 거죠? 아니에요? 네, 아니니까 할 수 없고. 자, 그래서 근데 베드로가 그렇게 한 다음에 너무 슬퍼서 울었어요. 우는데 베드로의 울음이 끝나자 닭이 울었어요. 여기 여러분 저기 닭 보이죠? 닭. 예, 닭이 울었어요. 잘 안 보여요? 여기 닭, 여러분 닭.
너무 조그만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닭이 까매요.
저기 뭐 닭도 오골개는 닭이니까 오골, 까만 닭도 있어요. 자, 오골, 예. 갑자기 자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곤란한 질문은. 그래서 이 그림도 이거는 하얀 닭이네. 네, 이거는 베드로가 슬피 울 때 그 다음에 닭이 울었어요. 예수님이 그 다음에 이제 하늘나라로 가시고 베드로는 열심히 예수님을 세상에 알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베드로는 몸져 눕고 말았어요. 진짜 베드로는 아니고 신부님이 몰래 인터넷에서 퍼온 거예요. 이렇게 몸져 누웠어요. 몸져 누워. 우리 친구들도 아프면 저렇게 눕죠?
그래, 아니야? 야, 눈 몸져 누웠어요. 그래서 아무리 의사 선생님들이 고치려고 해도 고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어떤 멋있는 의사 선생님이 베드로를 고쳤어요. 무엇을 어떻게 고쳤냐면 베드로에게 이게 뭐예요? 삼계탕을 먹으면 낫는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과연 베드로가 삼계탕을 먹으니까 벌떡 일어났어요. 왜 베드로는 삼계탕을 먹고 벌떡 일어났을까요? 재윤이? 네?
닭고기 먹는 게 소원이요.
닭고기 먹는 게 소원이었어요. 재윤이 닭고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예은이? 예은이?
그때 베드로가 울었을 때 옆에서 그 닭이 울었잖아요. 그래서 삼계탕을 먹으니까 괜찮아진 것 같아요.
네. 네. 베드로가 사실은 나음 괜찮아진 것 같지만 예수님을 이렇게 배반하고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병이 생긴 건데 이 의사 선생님이 삼계탕을 먹고 나은 거죠. 신부님이 지금까지 한 얘기는 사실일까요? 그냥 하는 말일까요? 네, 그냥 하는 말이에요. 그냥 하는 말이에요. 근데 지금부터는 진짜예요. 지금부터는 진짜예요. 신부님 거짓말 잘 안 하는 거 알죠? 아니에요. 이상한데. 자, 이제 진짜예요. 어떤 멋있는 의사 선생님이 환자한테, 우리 보통은 약을 병원에 가면 약을 주잖아요. 약이나 주사나. 어떤 환자한테 닭 2마리를 사서 먹으라고 했어요. 닭 2마리. 자, 들어보세요. 왜 그랬느냐? 이 의사 선생님이 환자를 진료하니까 이 환자가 아픈 거는 어디가 아파서가 아니라 못 먹어서. 그래서 약 대신 닭 2마리를 살 수 있는 돈을 이 환자에게 주십시오 했어요. 약 처방전으로 이렇게 돈을 주려고 했어요. 그리고 이 돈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돈은 이 의사 선생님의 월급에서 온 것이었어요. 자기 돈을 환자에게 닭을 사 먹으라고 해서 환자에게 준 거죠. 약 대신 닭을 2마리 값을 주십시오. 훌륭한 분이죠. 그리고 또 어떤 일도 있었냐면 어느 날은 어느 환자가 다 나았어요. 병원에서 다 나았는데 선생님, 저는 돈이 없어요. 근데 빨리 집에 가서 일을 해야 돼요. 그랬어요. 의사 선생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응? 어떻게 알아, 유준이는? 그냥 찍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몰래 병원 뒷문을 열어줬어요. 그냥 가. 어? 그러면 통과. 하여튼 몰래 병원 뒷문을 열어줬어요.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밤에 집으로 가세요. 그리고 저기가 유준이가 잘 얘기한 것처럼 의사 선생님의 돈에서 차비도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그분은 이렇게 병원을 몰래 나갔대요. 좋은 의사 선생님이죠. 예, 그래서 이 선생님의 이름은 장기려 박사님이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신보다 환자를 더 사랑했던 바보 의사 장기려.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저렇게 마음 착한 의사 선생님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의사 선생님 되고 싶은 사람, 의사. 의사, 지은이, 또 문주. 자, 내리세요. 혹시 신부님이 나중에 지은이하고 문주 치과, 아니, 의사 선생님 돼서 병원에 하면 공짜로 해줄 거죠? 아니야? 문주도 아니야? 공짜. 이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laughs> 그럼 신부님은 그래. 신부님 좋아. 수녀님 가시면은 공짜로 해줄 거죠? 지은 수녀님은 공짜? 문주 수녀님은 공짜? 공짜. 근데 왜 차별해요? 자, 우리 차별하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자, 우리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 언제? 근데, 자, 우선은 유치부 1, 2학년 친구들만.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예수님으로부터 하늘나라의 열쇠를 받은 제자는 누구일까요? 1번 베드로, 2번 안드레아, 3번 요한, 4번 마태. 5! 은유. 은유. 틀리면 기회가 없어요.
아니, 저기.
네? 저쪽 은유. 아, 여자 은유. 자, 여자 은유. 자, 몇 번 크게? 1번 베드로 정답입니다. 네. 자, 2번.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배반한 다음 베드로는 어느 동물의 울음소리를 들었을까요? 1번 까마귀, 이거 다 같이 해요. 2번 까치, 3번 닭, 4번 비둘.
요리 왜, 뭐 운동해? 어? 운동? 내립시다. 지은이도 내리고, 윤주는 왜 턱을 긁어? 기! 우진이, 예, 우진이. 3번 닭 정답입니다. 자, 세 번째. 장기려 박사님은 제대로 먹지 못해서 병이 든 환자에게 약으로 어떤 동물의 고기를 사서 먹을 수 있는 돈을 주셨을까요? 1번 소, 2번 돼지, 3번 닭, 4번 오. 여기 저기 지연이 좀 내리지. 이현이도 리! 동렬이, 동렬이. 틀리면 기회는 다시 없습니다. 3번 닭 정답. 자, 4번. 다음 중 장기려 박사님이 돈이 없어서 병이 다 나았어도 집에 가지 못하는 환자에게 했던 행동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병원 뒷문을 열어주었다. 2번 닭 두 마리를 사서 먹을 수 있는 돈을 주었다. 3번 병원비를 받지 않았다. 4번 집에 갈 수 있는 차비를 주었. 좀 헷갈리죠? 내리세요. 내리세요. 다! 선생님 못 보셨나봐요. 다 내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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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혜원이도 다! 예은이 크게, 크게. 4번, 땡. 자, 셋 중에 하나입니다. 내리시고, 주엇부터 내리시고, 주엇. 가인이 형제님, 다! 에? 민정이, 민정이, 민정이 크게. 2번! 진짜? 이제 기회 없어. 진짜? 정답입니다. 정답. 네. 저거는 다른 사람이죠. 닭 두 마리는 다른 이야기죠. 마지막은 신부님이 얘기 안 했어요. 근데 너무 쉬운 것 같아서 어려운 거. 장기려 박사님은 한국의 땡땡땡땡이라고 불립니다. 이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슈로 끝나요. 슈크림, 아니 슈크림, 슈크림빵, 슈로 끝. 자, 내리시고 주관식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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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완전 손 내리시고. 무엇일까? 예은이 내리셔. 준우 내려. 요! 아, 네, 자, 내리세요. 자, 우리 친구들, 허리, 손, 자, 운동도 좀 하고, 자기 거 자꾸 오래 하면 어깨 걸려요, 어깨 걸려. 제가, 자, 어깨 결리니까 무엇일까? 어깨 결려요. 내리시고, 내리시고, 재현이 내리고, 예은이도 이제 끝났어요. 요! 네. 해솔이, 슈, 슈, 슈. 옆에 분들 조용히 하세요. 슈, 어? 슈. 자, 옆에 분들은 조용히 하세요. 슈바이처 정답입니다. 해솔이 어떻게, 해솔이는 저학년인데. 자, 다음 주에 또 해요. 자, 우리 친구들 모여 일어나세요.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